안녕하십니까, 불스입니다. 자, 오늘 여덟 번째 시간, nodeMCU 여덟 번째 시간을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nodeMCU의 특징 중에 하나인 ESP8266 모듈을 이용한 와이파이 외부 네트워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외부 네트워크를 통해서 IoT 플랫폼인 무료로 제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Blynk 플랫폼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Blynk를 사용하기 위해서 라이브러리를 설치한다든가 아니면 계정을 생성한다든가 프로젝트를 생성한다든가 인증 키값을 메일로 받는 등의 작업 환경, 개발 환경에 대해서 세팅을 하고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사용했던 IoT 플랫폼 서비스 Blynk를 이용해서 실제로 내가 만든 IoT device를 원격지에서 컨트롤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IoT device, 원격지에 있는 IoT device를 컨트롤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다음 시간에는 역으로 원격지에 있는 device, IoT device를 내가 모니터링, 그 device의 status가 지금 어떤지를 모니터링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순서는 IoT device를 간단하게 만들어 볼 텐데요. 우리가 IoT device 하면, IoT device를 컨트롤 한다고 보면 뭐 거의 대부분의 그 사물은 on/off 기능이 있습니다. 에어컨을 끈다, 킨다, 전등을 점등한다, 소등한다, 소리를 사운드 스피커를 킨다, 끈다. 그죠? 대부분의 제품들은 on/off, 0과 1의 on/off 기능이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오늘은 on/off 신호 1과 신호 0을 줘갖고 파워를 껐다 켰다 하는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IoT device는 간단하게 LED 핀을 이용하게 될 거고요. 다음으로 Blynk widget, Blynk widget은 버튼을 만들어 갖고 버튼, 스위치 버튼을 만들어서 그 버튼을 눌러 터치했을 때 on, 또 다시 터치하면 off, on off가 toggle되는 방식의 스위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간단하게 아두이노 IDE를 이용해서 프로그램 코딩을 해서 내가 만든 IoT device의 이미지를 다운 업로드 한 다음에 실행을 해서 실제적으로 내 스마트폰을 가지고 Blynk 서비스를 이용해서 IoT device를 컨트롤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IoT device 및 Blynk widget 구성입니다. 그래서 nodeMCU와 LED를 이용해서 IoT device를 구성하고 Blynk의 버튼 앱을 추가한다. Blynk 앱을 먼저 추가하는 작업을 먼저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IoT device 작업을 먼저 하셔도 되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통상적으로 IoT device를 만든 후에 그 device를 어떻게 내가 컨트롤 할 것인지 또는 어떤 방식으로 모니터링 할 건지를 정하기 때문에 대부분 작업이 IoT device 먼저 만들고요. 그 다음에 Blink를 이용해서 버튼을 만들기도 합니다. 실무에서 큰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이 과정을, 이 앞에 있는 이 IoT device 제작 과정, 그 다음에 Blink에서 IoT 플랫폼을 설정하는 방법, 요거를 따로 분리해서 작업을 하곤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한쪽 팀에서 이쪽 작업을 하고요. IoT device 만드는 제품을 만드는 작업을 하고, 또 다른 팀에서 Blink, 대부분 소프트웨어겠죠. 소프트웨어 팀에서 이런 작업을 해서 서로, 서로 간에 나중에 merge하는 기능, merge해서 업무의 효율성을 높이곤 합니다. 자, 어쨌든 지금 이제 그 nodeMCU와 LED를 이용해서 한번 해볼 텐데요. LED 간단하게 플러스를 디지털 4번 핀, nodeMCU의 디지털 4번 핀, 다음에 LED의 음극을 nodeMCU의 그라운드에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이 될 거예요. LED가 지금 하나 달려 있고요. 이 LED가 어디 디지털 4번에 연결을 했습니다. 다음에 음극은 어디로 연결을 해요? 그라운드로 연결을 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구성을 했고요. 요거를 이제 껐다 켰다 하는 거를 소프트웨어적으로 또는 내가 어떠한 버튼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스마트폰으로 원격지에서 Blink 플랫폼을 이용해서 스마트폰으로 해결을 해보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제 그 퍼즐을 좀 이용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구성을 해주시고요. 자, Blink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IoT device 작업은 끝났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Blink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마트폰에서 Blink 앱을 실행을 시켜 주시고요. 자, 지금 프로젝트가 지금 My Project라고 하나 나와 있습니다. 근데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을 약간 복습하는 차원에서 프로젝트를 생성하고 인증키를 받는 방법부터 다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를 delete 이용해서 삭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고요. 자, 여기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기 위해서 조금 움직일까요? 네. 새로운 프로젝트 만들기 위해서 New Project 터치를 하고, 그 다음에 프로젝트 이름은 뭐 테스트 프로젝트라고 이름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그때그때 맞춰서 정하시면 될 듯 합니다.
네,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신 모드는 ESP8266, 그 다음에 UI는 블랙으로 그대로 가도록 하고 create 누르겠습니다. 자, 메일로 전송됐다는 인증 키값이 메일로 전송됐다는 계정 있죠. 계정 메일로 전송됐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네, 프로젝트 생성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 해야 돼요? 메일을 확인해야 되겠죠. 인증 키값을 확인하기 위해서, 메일을 확인하기 위해서 메일 계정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 이렇게 메일이 방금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인증 키 값이 여기 이렇게 토큰 값이 왔죠. 자, 이 토큰 값 메모장에다가 제가 복사를 하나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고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버튼을 만들어야겠죠. 그 LED, 여기 보시면 IoT device에 담겨있는 이 LED를 깜빡깜빡이게 스마트폰의 버튼을 터치를 해서 요 LED를 깜빡이게 할 거기 때문에, on off 할 거기 때문에 여기에 버튼을 하나 추가해야 됩니다. 자, 위젯 추가는 여기 보시면 동그라미 안에 플러스 버튼이 있죠. 요게 위젯 추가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용해서 예, 여러 가지 위젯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있는데 무료 버전이다 보니까 지금 현재 이런 위젯들을 우리가 다 사용할 수는 없고요. 그렇다고 해서 못 사용하는 건 아닌데 몇 개 사용하다 보면 더 이상 추가할 수 없다는 경고가 뜹니다. 그럴 때는 기존에 만들어져 있던 위젯을 삭제하고 또 다시 추가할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개수에 한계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에너지가 있는데 여기가 2000이죠. 요거 하나 위젯 하나마다 뭐 200, 300, 이렇게 200, 200 있습니다. 요 숫자가 2000까지, 2000 내에서만 내가 사용할 수 있는, 가용할 수 있는 그 에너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버튼을 한번 추가해서 네, 버튼 추가했습니다. 자, 버튼을 추가한 다음에 이 버튼에 설정을 해야 돼요. 어떤 설정을 해야 되냐면 이 버튼을 터치를 했을 때 이 버튼이 어디? 원격으로 쭉 어디? 저기 어디에 저기 그 Blynk 서버가 있겠죠. Blynk 서버로 가서 Blynk 서버에서 다시 nodeMCU로 와야 됩니다. nodeMCU로 와서 디지털 4번을 컨트롤 해야 되겠죠. 즉 이 버튼은 디지털 4번을 컨트롤하는 녀석이라고 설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설정하는 화면이 나오겠고요. 첫 번째 버튼의 이름입니다. 이 부분은 버튼의 이름은 설정을 해도 되고 지금은 설정을 딱히 하지 않고 가겠습니다. 뭐 굳이 설정을 하면 터치를 해서 뭐 LED, LED 컨트롤 뭐 이렇게, 아니면 LED 버튼 네, 이 정도로 여러분들 마음대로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블링크를 여러분이 사용할 때 설정하는 부분이 꽤 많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 그럴 때 이렇게 녹색으로 쳐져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은 꼭 반드시 다른 부분을 디폴트로 놔두고 설정을 굳이 하지 않아도 상관이 없지만 이 부분은 반드시 설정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버튼에서는 녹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이거 한 군데밖에 없어요, 사실은. 그죠? 그래서 여기만 설정하면 되는데 이게 뭐냐면 핀을 결정하는 거예요. 이 버튼을 터치를 했을 때 nodeMCU의 어떠한 GPIO 핀 중에 어떠한 핀을 컨트롤 할 건지를 정해야 되는 겁니다. 가장 핵심이겠죠. 그래서 터치를 하면 왼쪽에 디지털 핀과 아날로그 핀과 버추얼 핀이 있습니다. 그죠? 디지털, 아날로그, 버추얼 이렇게 있는데 나는 지금 디지털 4번에 연결을 해놨죠. 그래서 디지털 핀을 이용을 할 거예요. 디지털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디지털 핀 중에 그러면 어떠한 핀을 갖다가 선택을 할 건지 나오는데요. 여기 보시면 디지털 우리가 사용하는 D1, D2, D3 이런 말이 안 나오고 GP0번, GP1번, GP2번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디지털 4번 핀을 어떻게 찾느냐? 이럴 때 여러분들이 pin map을 좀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자, 제가 브라우저를 열어서 여기다가 nodeMCU pin map이라고 검색을 한 다음에 디지털 4번이 GPIO에 어떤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디지털 4번을 봤더니 디지털 4번은 GPIO 2번이죠. 그죠? 그럼 GP2번입니다. 그래서 디지털 4번은 내가 nodeMCU 연결한 거는 GPIO 2번이기 때문에 다시 돌아와서 여기서 어떻게 GP2번으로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되시겠죠? 그 다음에 OK 하고 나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됐고요. 그 다음에 GP2번을 선택했을 때 신호가 0과 1 맞겠죠? 0 아니면 1, 디지털 신호이기 때문에 0 아니면 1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별 특별한 건 없는데요. 뭐 off 했을 때 이름 off 그냥 놔두면 되겠죠. on 했을 때 on, 아니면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뭐 off는 로우니까 로우 하이로 바꾸셔도 되고요. 근데 굳이 그렇게 로우 하이보다는 가독성이 off on이 더 나을 수가 있기 때문에 놔둬도 되고요. 다른 말로 바꾸고자 하면 바꾸셔도 되고요. 텍스트 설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색깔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정도 선택을 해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푸시하고 스위치가 있는데 뭐냐면 이거는 뭐냐면 푸시는 누르고 있는 동안 어떻게 동작을 해라. 그죠? 근데 우리는 지금 이걸 하는 게 아니라 toggle 방식이에요. 한 번 터치했을 때 status가 0이고 또 한 번 터치하면 1이고 누르고 있는 동안이 아니라 toggle로 스위칭 되는 방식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스위치 모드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모든 설정이 다 됐기 때문에 이제 나오겠습니다. 네, 나왔어요. 그럼 GP 2번에 설정이 됐고 요거는 pin map에 의해서 디지털 4번 핀을 컨트롤하는 버튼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 코딩할 차례예요. 그래서 nodeMCU, LED, IoT device 다 만들었고 Blynk의 버튼 위젯도 추가를 했습니다. 자, 그럼 프로그램 코딩할 차례인데 프로그램 코딩은 굉장히 간단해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와이파이를 이용해서 그 스마트 IoT device의 LED를 컨트롤하는 걸 봤는데요. 그때는 웹서버, 앱 서버를 만들고 클라이언트를 만들고 뭐 여러 가지 굉장히 많은 작업을 했죠. 그죠? 근데 그런 작업들이 이제 전혀 필요가 없어요. 그런 작업들은 이제 누가 한다? 다 어디? 요 녀석 Blynk가 다 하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 심지어는 디지털 4번 핀에 연결되어 있는 이 그 LED를 컨트롤하는 키 그 코드조차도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단지 뭐만 들어가면 되냐면 일단 와이파이는 돼야 되겠죠. 그래서 와이파이 include, 와이파이 하는 header 파일 하나 include 해주고요. 그 다음에 Blynk에 접속해야 되니까 Blynk 라이브러리 header 파일 하나 끌어오고요. 그 다음에 그 Blynk 접속하기 위한 키값은 있어야겠죠. 서버에 들어가기 위한 키값. 다음에 그 공유기, 와이파이 공유기의 계정, 그 다음에 패스워드 이렇게만 해준 다음에 어떻게 해요? Blynk에 시작을 하는 거예요. 값 3개를 가지고 토큰 값과 그 다음에 아이디와 패스워드 가지고 여기까지만 해주면 끝났다고 볼 수가 있어요. 나머지 작업은 누가 한다? 뭐 디지털 핀을 세팅을 한다, 뭐 신호를 준다 안 준다, 뭐 이런 세팅은 와이파이 서버를 만든다, 와이파이 신호를 보낸다 받는다 이런 신호는 누가 다 한다? Blynk가 이미 다 돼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IoT 플랫폼의 힘입니다. 가장 큰 힘이에요. 제가 지난 시간에 했던 그 와이파이를 이용해서 LED 컨트롤하는 코드가 제 기억으로 한 100줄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이거는 고작 몇 줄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뭐 한 15줄 되겠네요. 이렇게만 가지고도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가 있고, 또 추가적으로 좀 더 말씀드리면 내가 전문 프로그래머가 아니에요. 전문 소프트웨어 개발자라면 와이파이 모드를 어떻게 하는지, 와이파이 서버, 아니, 웹 서버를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한 지식이 있겠지만 그런 지식이 없어도 비전공자이거나 프로그래머 그 깊은 지식이 없거나 그런 분들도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모든 설정을. 자, 그래서 Blynk를 시작하겠다고 해놓고 나서 어떻게 해요? 구동부 루프에 들어와서 Blynk를 이제 실행해라 라고만 하면 Blynk 서비스 IoT 플랫폼의 내 계정에 해당되는 프로젝트에 대한 서비스가 실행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제가 한번 코딩을 한번 해보면 자, 아두이노 IDE 스케치를 지금 실행 중에 있고요. 여러분이 IoT 플랫폼 Blink도 굉장히 무료이지만 유료 서비스도 물론 있습니다. 유료 서비스로 하면 굉장히 많은 혜택들, 굉장히 많은 어마어마한 그 서비스를 이룰 수가 있겠고요. Blink 말고 다른 굉장히 좀 고가의 플랫폼을 이용하면 상상도 못할 만큼 나는 데이터만 갖고 있으면 돼요. 데이터만 갖고 있으면 우리가 얘기하는 뭐 IoT 플랫폼의 서비스, 그 다음에 그 웹 서비스, 홈페이지 또는 모바일 앱 이런 것까지 자동적으로 만들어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 통계 자료 같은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통계, 데이터베이스, 자료 추적, 자료 재가공 등의 많은 서비스, 굉장히 상상을 초월할 만큼의 많은 서비스를 우리가 쉽게 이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코드를 좀 복사해 갖고요. 여기다 그냥 붙여 넣을게요. 그래서 붙여 넣고 나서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와이파이, nodeMCU가 와이파이에 돼야 되기 때문에 ESP8266 와이파이 header 파일 라이브러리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Blink 접속이 되니까 Blink 라이브러리 가져왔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메일 주소를 받은 키값이에요. 그래서 아까 우리 키값 저는 이렇게 생성이 됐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키값이 아니겠죠. 여러분들 메일로 받은 키값을 넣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붙여 넣을게요. 자, 저장을 하는데 저장은 지난 시간과 동일하게 여기다가 테스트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작업하고 있는 지금 작업실의 와이파이의 계정 아이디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 것도 넣으셔야 되겠고요. 패스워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작업실의 와이파이의 패스워드니까 여러분이 변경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 소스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는데 여러분들이 고쳐야 될 거 요 세 개의 인증 키값, 계정값, 패스워드만 여러분이 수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Blink 시작하겠다, 인증하는 단계겠죠. 와이파이 계정과 패스워드를 이용해서 와이파이에 들어가고요. 공유기에 먼저 접속을 하고 그 다음에 어디 Blink까지 막 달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Blink야, 나 요 프로젝트에 대해서 서비스, 플랫폼 서비스 받고 싶다 라고 해서 인증하는 절차입니다. 인증이 다 되고 나서 이제 Blink 실행을 하는 거겠죠. 자, 그러면 됐고요. 저 컴파일에서 업로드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놔두면 자, 업로드 되는 동안 요 메뉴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요게 아까 위젯 추가하는 버튼이었습니다. 요거는 <clears throat> 요 전체 프로젝트 있죠. 테스트 프로젝트에 설정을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테스트 프로젝트를 삭제한다든가 그럴 때도 여기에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요거는 이제 Blynk 서버를, Blynk 서비스를 실행시키는 거예요. 아직 업로드 IoT device가 준비가 안 되기 때문에 지금은 실행을 해도 not connected라고 나옵니다. 아니, disconnected라고 연결이 안 돼 있다고 나옵니다. 하지만 이제 요 IoT device가 다 준비가 되고 나서 실행을 시키면 연결이 자동으로 됩니다. 자동으로 연결되는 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요 계정, 그죠? 세계상에서 딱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unique한 키 값을 가지고 토큰 값을 가지고 두 개의 IoT device와 Blynk가 딱 결합, 조인트가 되는 거겠죠. 자, 업로드가 되고 있고요. 거의 업로드가 된 것 같습니다. 예, 됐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요거 실행을 시켜 볼게요. 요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실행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예, 실행이 됐고요. 자, 지금 상태 off 상태죠. off 상태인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on이 됐죠. 그죠? 이렇게 원격지에 떨어져 있지만 언제든지, 그죠? 이렇게 우리가 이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아까 서두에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on off 기능만 여러분이 구현을 하셔도 가만히 잘 생각을 해보시면 집에 있는 우리가 소위 말하는 생활 밀착형 그 전자제품 같은 거, 스탠드 등, 냉장고, 에어컨, 뭐 라디오, TV 등등 모든 전자제품의 on off 기능은 여러분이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환풍기 뭐 이런 것까지 전부 다, 보일러, 그죠? 요새 광고 많이 나오죠. 보일러 광고할 때 IoT 뭐 기술이 접목된 거 다 요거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얼마든지 on off 여러분이 컨트롤, IoT device를 컨트롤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Blynk 설정하는 방법에 이어서 device를 컨트롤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Device를 컨트롤하는 방법 이거 말고도 굉장히 많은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요. 가장 기본적인 건 설명을 드렸고 여러분들이 요거를 기본으로 해서 다른 위젯들도 하나씩 하나씩 추가해 보시고 구글 등을 통해서 Blynk reference 문서를 보시면서 다양한 예제들을 해보시면 굉장히 많은 많은 서비스가 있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